자, 예천 읍내의 단독주택, 깨끗한 단독주택을 하나 설명하겠습니다. 이건 골목이고 아래 위로 골목이죠. 요 건물이 본체입니다. 본체. 마당도 일부 있고. 자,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대지가 백삼십구 평, 건물이 스물네 평, 슬라브 주택입니다. 자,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아니 이게 거실입니다. 거실이고, 자, 차례대로 보여드릴게요. 여기 작은 방, 작은 방이고, 또 작은 방이 하나 있고, 자, 거실로 돌아왔어. 자, 여기도 작은 방이고, 이거는 이제 안방, 큰 방이죠. 큰 방입니다. 자, 그리고 요거는 이제 화장실, 화장실이고, 자, 주방을 보여드릴게요. 이제 주방입니다. 주방이고, 이분이 이 건물을 사가 사실라 하다가 사정이 있어서 다시 매물로 나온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음, 마당을 한번 더 나가 볼게요. 자, 마당입니다. 마당에 와가지고, 자, 저 뒤에 조그만 창고도 하나 있고, 어, 지붕은 이 비가리개 다 설치해 놔가지고 비 설려면 전혀 없습니다. 나름대로 텃밭 쓰기도 좋아요. 여기 이제 앞에 이쪽에서 보면 남향이죠. 물론 지하실도 있습니다만은 지하실은 뭐 지하실 한번 찍을까요?
지하실 안 찍어요.
예. 자, 그럼 지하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지하실 가기 직전 창고고요.
이거는 창고고, 이거는 화장실이고.
창고 바깥에 화장실이 있고요. 텃밭입니다. 텃밭은 뭐 넉넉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지하실 들어갑니다. 어르신이 이제 건물 주인입니다. 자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지하실.
예.
예, 예. 다시 또 나갑니다.
텃밭이 참 다용도로 쓸 수 있어요. 텃밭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대지가 백삼십구 평, 건물이 스물네 평입니다. 예.
이거는 창고.
이상입니다. 자세한 거는 또 전화를 주시면 되고요. 대가 공인중개사, 어, 직통전화가 육오삼 일일삼공, 휴대폰은 공일공 삼팔삼일 공공팔사. 이거는 창고입니다. 다용도실. 예, 이상입니다.